자, 파이널컷 따라잡기 템플릿 사용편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해당 영상이 정말 유익하게 만들어졌으니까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자, 해당 텍스트 효과 탭을 들어가서 템플릿이란 무엇인가요? 기존에 다른 사람이 만들어놨던 걸 차용해서 쓴다는 것이죠. 다양한 템플릿이 있는데 크게 두 가지 템플릿이 있습니다. 하나는 텍스트 효과 창에서 나타나는 템플릿과 generator, 그러니까 템플릿과 생성기 창에 있는 템플릿이고요. 여기다는 커스텀 템플릿을 추가할 수 있다는 것이죠. 동영상 폴더에 모션 template 폴더 안에 추가하면 추가가 됩니다. 또한 여기서 효과 트랜지션 템플릿도 추가를 할 수 있는데요. 똑같이 동영상 폴더에다 추가를 하면 됩니다. 이 영상은 어떻게 추가하는가에 대해서 설명해 두었고요. 그래서 해당 링크는 뒤쪽에 있습니다. 일단 동영상 폴더를 들어가시기 위해서는 파인더에서 환경 설정을 해야 되는데 맨 위에 있는 메뉴바에서 환경 설정을 해주세요. 이렇게 동영상 라인을 체크해 주시면 파인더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 근데 기본적으로 파이널 컷을 설치했다고 하면 모션 templates라는 localized 되어 있는 폴더가 나타납니다. 거기에 기존 폴더 안에 새로운 폴더를 추가하면 되는 것이죠. 만약에 새로운 폴더를 추가한 적이 있다고 하면 그렇게 추가하지 말고 개별적으로 폴더 안에다 기입하면 되겠습니다. 해당 링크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원하시는 템플릿을 이 재상 폴더 안에 있는 것에다 다운로드 하면 됩니다. 이렇게 다운로드 하면 됩니다.